어, 뭐 수보 한 번만 해봅시다.
네, 여러분, 제가 아싸리 엄청 어려운 거를 팔 분짜리가 있는 것 같거든요?
어, 어, 오케이.
<laughs> 이걸 할 테니까 대표님이 설명을 해주세요, 그러면은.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그럼 저 잠깐 화장실 혹시 잠깐 다녀와도 되겠습니까?
와. 아, 아, 다녀오십시오, 다녀오십시오.
아, 알겠습니다.
자, 어차피 실패할 거라면 어려운 거 실패한 사람이 되겠다.
갔나? 갔나? 와, 근데 레전드다. 아니, 진짜 대표님, 나 아까 모는 종에서 깜짝 놀랐어. 아니, 어떻게 오 초 전에 누른 거를 까먹을 수가 있지. 아니, 아니, 와, 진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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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잖아. 아니, 방금 전에 누른 그 숫자를 까먹는 거는 그건 진짜 아니잖아. 나 그리고 모는 종이라는 말을 너무 오랜만에 들었어. 나 거의 초등학생 때 들어보고, 나 진짜 거의 몇 년 만에, 거의 십 년 만에 들어본 거였어.
자, 대표님 지겠어 지겠다 할 때가 진짜 개처 웃겨요. 자,
<laughs>
아까 대표님이 뭐 눌러야 하는데 너 눌렀어.
미치겠다. 아, 분명히 뭐가 맞았거든? 아니, 뭐가 맞았는데 어쩌다가 그 너가 된 거야? 아니, 아니, 어제 귀가 어두우시다고? 설명은 맞았다고? 근데 그거 너 똑같다고? 아, 진짜 미치겠네, 진짜. 아, 아, 뭐야, 이 찌지직. 아, 뭐야. 아, 오늘 미치겠네? 오늘, 오늘 무슨 일이야? 어우, 어우, 씨. 어우, 노이즈 이거 무슨 일이야. 아, 오늘 컴퓨터가 좀 이상한데. 이게 나 아까 컴퓨터 한번 폭파, 폭파당했나봐. 미치겠다.
자,
둘 다 지게 타라고요?
둘 다 지게 타시오.
아니야, 나는, 난 안 타도 돼. 어, 어, 진짜 대박이지 않아?
자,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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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너무, 역시 대표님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음.
두 번째 오른쪽 누르라니까 오른쪽 누르더라.
아니었으면 진짜 이까지도 못했음, 진짜. 그니까.
아, 그치, 그치,
자.
예, 예, 아, 오셨어요?
그치. 진짜 미쳤다.
블라인드 같았어요.
아, 진짜.
진짜, 와, 캐리 진짜.
아, 진짜, 저희 진짜, 아, 장난 아니었습니다.
아, 그니까, 아니, 근데 설명서가 약간 잘못됐네.
아, 설명서가 좀 이상하긴 해요, 진짜.
그니까, 진짜, 와, 어떻게 이렇게 이해가 좀 안 가게 적어져 있을 수가 있는지. 제가 뭐 다시 적을까요?
그 설명? 에, 아니, 뭐, 그 설명서가 잘못한 거기 때문에 그걸 보고 이해하는 저희가 진짜 대단한 거예요, 대표님.
그니까, 진짜, 아, 정말.